당신이 기억하는 그 사건, 사실은 일어난 적이 없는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 뇌는 가끔 거짓말을 합니다. 기억은 믿을 수 없습니다. 오늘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일. 기억은 기록이라는 착각. 사람들은 종종 기억을 녹화된 비디오처럼 믿습니다. 그때 그랬잖아. 내가 확실히 기억해. 하지만 과학은 말합니다. 우리의 뇌는 그런 방식으로 기억을 저장하지 않습니다. 뇌는 중간중간 매우 희미한 저해상도의 단편적인 이미지로 저장합니다. 그래서 뇌의 기억은 정확한 복사본이 아니라 그때그때 빈 부분을 메우고 재조합해서 다시 만들어내는 이야기에 가깝습니다. 즉, 기억은 저장된 게 아니라 재구성되는 이야기라는 거죠. 이. 기억은 불러올 때마다 편집된다. 기억은 불러올 때마다 업데이트되고 때로는 왜곡되며 때로는 완전히 새로 쓰이기도 합니다. 뇌는 기억을 꺼낼 때 현재의 감정과 상황에 따라 주변 정보를 참고해서 마치 자동 보정 앱처럼 내용을 덧붙이거나 빼버리기도 해요. 물론 이런 작업들은 우리의 의식 아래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삼. 거짓 기억의 실험 사례. 실험 일. 쇼핑몰에서 길을 잃은 적이 없었다. 허위 기억 형성 연구의 선구자인 심리학자 엘리자베스 로프터스 교수는 한 실험을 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죠. 당신은 어릴 때 쇼핑몰에서 길을 잃은 적 있어요. 사실은 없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약 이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 일을 실제 기억처럼 생생하게 기억했습니다. 풍선 들고 울었던 기억이 나요. 그때 직원이 와서 절 데려갔어요. 뇌는 없던 일을 감정까지 담아 만들어냈습니다. 뇌는 사실이 아닌 이야기조차 주변 정보와 함께 반복되면 진짜처럼 받아들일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실험 이. 아이들도 쉽게 속는다. 아동 기억과 법정 심리를 연구하던 스티븐 세실리오티 교수는 아이들에게 상상 속 사건을 반복해서 들려주었습니다. 몇 주 후 아이들은 직접 겪었다고 확신해서 말했어요. 그때 그 친구랑 나무 위에 올라갔던 거 기억나요. 하지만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어른도 아이도 우리의 뇌는 경험한 것과 들은 이야기가 섞여버립니다. 이렇게 기억이 왜곡되는 겁니다. 실험 삼. 단어 하나로 기억이 바뀐다. 로프터스 교수는 또 다른 실험도 했습니다. 자동차 충돌 장면을 보여준 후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았죠. 차가 부딪혔을 때 유리가 깨졌나요? 대비, 차가 충돌했을 때 유리가 깨졌나요로 물어봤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더 강한 단어를 들은 사람들이 실제로 없던 유리 파편을 기억한 것처럼 말했습니다. 단어 하나가 기억 전체를 조작한 거예요. 사. 왜 뇌는 거짓 기억을 만들어낼까? 뇌는 진실보다 완결성 있는 이야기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빈칸이 있으면 상상으로 메워버리고 감정과 연관지어 기억하고 싶은 대로 편집해서 이야기를 만드는 거죠. 뇌는 소설가이자 감독이자 편집자입니다.
그 기억이 진짜든 아니든 자신이 만든 이야기를 믿어버리는 거죠. 오. 진짜 무서운 건 그게 전혀 거짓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 거짓 기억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그 기억이 너무나도 진짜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냄새, 감정, 목소리, 표정까지 생생하게 떠올라요. 하지만 과학적으로 보면 그건 뇌가 만들어낸 가짜 기억일 뿐입니다. 우리는 내가 기억하는 것이 어디까지 진짜이고 어디까지 가짜인지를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식 아래에서 일어나는 뇌의 여러 과정들을 전혀 모르기 때문이에요. 육. 그렇다면 나는 진짜 나일까? 지금의 나를 만든 건 수많은 기억들입니다. 만약에 나에 대한 모든 기억이 사라지고 없다면 현재의 나라는 느낌이 있을까요? 우리는 기억에 기반하여 나라는 존재에 대한 특별한 느낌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기억이 조작될 수 있다면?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실제 나일까요? 아니면 뇌가 만들어낸 이야기 속의 나일까요? 칠. 나는 하나일까? 다중인격은? 그런데 또 다른 스토리틀을 하나 더 갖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억의 희미한 단편들은 또 다른 스토리틀에 맞춰 다르게 편집이 되어 전혀 다른 나의 이야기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다른 나의 스토리에 따른 또 다른 자아가 하나 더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다중인격이라고 해요. 세계적인 신경과학자인 글레고리 번스는 이런 기억의 메커니즘으로 인해 다중인격 현상은 정신질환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기억을 믿는 것, 나라는 느낌. 그건 어쩌면 뇌가 진화 과정에서 생존을 위해 만든 착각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왜곡된 기억의 경험도 함께 공유해주세요.